안녕하세요. 저희는 협심증을 비롯한 여러 가지 난치병을 자연요법으로 치료해드리는 조호근 한의원 원장입니다. 아, 변이형 협심증이라고 하면 어, 협심증 중에서도 사실은 상당히 좀 까다로운 질환에 속합니다. 그 이유는 변이형 협심증의 경우 당장 시술이나 수술 등을 통해서 해결이 짧은 시간 내에 해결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환자분들은 평생 약을 드셔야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또 어떠한 경우에는 약을 지속적으로 드시더라도 효과가 기대보다 못하시거나 또는 효과가 상당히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경우 환자분들의 삶의 질 차원에서 일상생활에서 상당한 괴로움을 겪으시게 됩니다. 일상생활에서 가슴 통증을 자주 느끼시거나 협심증 증세가 자주 발생하시며, 발생하시게 되고, 이에 따라서 업무 관계에 차질이 빚어지시거나 일상생활에서 상당한 불편함을 감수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많으십니다. 따라서 이러한 경우에는 환자분들께서 저희 한의원을 통하여 자연요법적인 방법으로 치료를 받고자 하시는 경우가 상당수 있습니다. 저희는 자연요법으로 협심증이나 또는 변형 협심증을 치료하여 드리고 있으며, 이러한 경우 환자분들의 삶의 질이 상당히 향상이 되고 증세가 없어지거나 증세가 개선되는 이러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 효과는 저희는 자연요법적인 방법으로 협심, 변이형 협심증이 발병하는 근본적인 원인을 제거하기 때문에 가능한 것인데요. 사실 병원은 검사상으로 병, 어, 병, 변이형 협심증은 혈관이 막히거나 또는 혈관에 플라크가 형성되거나 하는, 또 콜레스테롤이 높거나 하는 현상보다는 변이형 협심증의 경우에는 혈관이 수축됨으로 인해서 혈류가 원활하지 않는 그러한 병리 현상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병리 현상은 혈관 기능이 나빠지는 것이 근본적인 원인으로 되는 것입니다. 혈관 기능이 나빠지기 때문에 혈관이 이완해야 될 경우에 제대로 이완을 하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수축된 상태를 유지하기 때문에 혈류가 좋아지지 않고, 따라서 변이형 협심증의 심장 통증이나 가슴 통증 증세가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자연요법적인 치료를 하신다고 한다면 혈관의 기능이 나빠진 것을 회복을 하고 혈관이 유연해지게끔 이완과 수축이 원활하게 인체의 필요에 따라서 잘 되게끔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변형 협심증을 유발하는 가장 근본적인 원인을 저희가 연결고리를 찾아야 하는데요. 대부분의 경우 혈관 기능이 나빠지고 혈관이 지속적으로 수축되는 그 기저의 상태에는 중금속이 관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중금속과 혈관 수축 현상이 상호 연결고리가 되는 것이죠. 따라서 중금속을 제거한다면 혈관이 수축되는 현상이 제거되실 수가 있고 혈관의 기능이 정상적으로 회복되는데 상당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저희 한의원에서는 물론 다른, 다른 측면에서의 원인 규명도 필요합니다만은 중금속 제거를 사실은 일차적인 치료 방법으로 저희가 채택하고 있습니다. 중금속이 제거되면은 혈류를 흐르는 중금속이 없어지시게 되고 따라서 혈관 손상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혈관 기능이 회복된, 정상적으로 회복되는데 상당한 도움을 준다, 이와 같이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자연요법적인 방법으로 치료하는 경우에 어떠한 방법으로 어, 그 혈, 혈류가 나빠진 근본 원인을 아, 발견해내느냐 하는 경우에 저희는 모발 중금속 검사를 상당히 중요하고 있습니다. 모발 중금속 검사란 머리카락을 분석함을 통하여 인체 내에 존재하는 중금속의 형태나 종류를 파악하고 이를 제거하는 데 응용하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육십 대 초반의 환자분으로 저희 한의원에 내원하셔서 변형 협심증으로 육 개월 이상 상당히 고생을 하시고 병원 치료 방법으로도 더 이상 효과를 보지 못하고 협심증 증세로 인하여 일상생활이 매우 불편하셨던 환자분께서 저희 한의원의 치료를 받으시고 어, 치료 받으시자마자 협심증 증세가 전혀 없어지신 이러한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환자분의 경우에는 니트로글리세린을 저희 한의원에서 치료하기 전에 혀 밑에 뿌리는 우리가 니트로글리세린을 자주 사용하시고 어, 일상생활에서 많은 불편함을 겪으셨으나 저희 한의원에서 치료하시고 나서는 가슴 통증이, 심장 통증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고 따라서 니트로글리세린을 더 이상 사용하지 않았, 않았다. 아, 이와 같은 치료 경과를 밟고 계시고 환자분께서 상당히 만족하고 계시는데요. 니트로글리세린을 더 이상 저희 한의원 치료함으로써 사용하지 않았다는 것은 그만큼 증세가 감소됐다는 이와 같은 것을 방증하는 것입니다. 환자분이 그 말씀으로는 저희 한의원 치료 이후에는 더 이상 전혀 어, 가슴 통증, 심장 통증이 발생하지 않았다고 어, 말씀을 주셨습니다. 에, 불과 삼 개월 만의 치료로서 매우 만족할 만한 성과를 거둔 이 환자분의 케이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육십 대 초반의 남성 환자분께서 변이형 협심증으로 내원하신 경우에 저희 한의원에서 삼 개월 정도 치료하시고 삼 개월 동안 가슴 통증을 전혀 느끼지 않고 어, 니트로글리세린도 전혀 복용하지 않은 환자분의 중금속 수치와 이를 이와의 질병과의 연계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변형 협심증은 혈관이 수축되는 현상이 근본 원인이기 때문에 혈관 이완제를 어, 투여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병원 치료 방법이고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으나 이와 같은 방법으로 효과를 보시지 못한 경우에는 혈관이 수축되는 근본적인 원인을 제거해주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병리적인 현상과의 연결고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와 같은 중금속 어, 축적이 원인이 되실 수가 있는 것이고요. 이와 같은 중금속 축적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모발 중금속 검사를 통해서 이 환자분이 중금속 어, 축적이 존재하는지 여부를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도표는 말씀드린 대로 모발 중금속 검사의 도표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와 같이 수은이나 또는 비소나 알루미늄 이와 같은 인체에 나쁜 중금속들이 상당히 많이 존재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가시적으로 쉽게 아주 확인하실 수가 있는 것이고요. 저희 한의원의 자연요법에서는 이와 같은 수은이나 알루미늄, 비소와 같은 이러한 중금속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하고 있고, 이와 같은 중금속 제거가 변이형 협심증의 질병을 근본적으로 치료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저희는 확신하고 있고, 이러한 경과는, 이러한 이론은 이 환자분이 임상적으로 어, 말해, 에, 증명해주고 있다. 이와 같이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환자분께서는 매우 만족스러운 에, 치료 경과에 대해서 기뻐하고 계시고요. 지금 이 환자분의 경우에는 그러면은 수은을 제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자, 가장 기본적인 점은 수은은 인체에서 축적되기 매우 쉬운 이러한 물질이며 또한 반면에 제거하기 상당히 어려운 물질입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나쁜 중금속인 수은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수은과의 접촉을 피해야 되는데요. 저희 일상생활에서 수은과 접촉될 수 있는 가장 쉬운 점은 대형 어류 또는 대형 수산물 이와 같은 것을 피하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대형 어류나 수산물을 많이 좋아하시는 경우 여기에 함유되어 있는 수은이 인체로 들어올 수 있는 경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와 같은 알루미늄이 또 상당히 많이 존재하고 있으신데요. 알루미늄의 경우에는 우리가 알루미늄 호일을 너무 음식에, 음식에 많이 오랫동안 알루미늄 호일을 사용해서 보관하신다든지 또는 알루미늄으로 코팅된 식기를 너무 자주 사용하시고 이러한 식기를 수저로 박박 긁어서 드신다든지 하는 것이 원인이 되실 수가 있겠고, 또한 통조림 식품에 알루미늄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또한 제산제의 경우에도 알루미늄이 많이 있으므로 이러한 경우에는 이러한 것을 좀 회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비소가 또 이 환자분의 경우에 아주 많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존재하고 있는데, 비소는 아쉽게도 현미에 상당히 좀 허용치가 상당히 좀 있는 편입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환자분의 경우에는 현미를 드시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현미로만 식생활을 유지하시는 것은 좋지가 않습니다. 현미 대신에 다른 잡곡을 사용함으로써 어, 식생활을 좋게 개선하실 수가 있고 비소와의 접촉을 회피할 수가 있다. 이와 같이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중금속 또한 그 이외에도 여러 가지 저희 한의원에서 한약재나 또는 기타 식품 성분 등을 이용하여 이러한 중금속들을 해거하는, 제거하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고, 이와 같은, 이와 같이 중금속이 제거되면은 혈액 내에 중금속이 제거가 되고 또는 혈액 내의 중금속이 혈관을 손상시키는 이와 같은 병리 기전이 제거됨으로 인하여 혈관 수축 현상이 사라지고 혈관 기능이, 관상동맥 혈관 기능이 많이 개선이 되면서 환자분들은 증, 여러 가지 협심, 변이형 협심증 증세부터 자유로워지실 수가 있는 것이죠. 즉 심장통증이나 가슴통증, 어깨통증 또는 호흡곤란 등이 사라지고 삶의 질이 향상이 되고 매우 기쁜 일상생활을 영위할 수 있다. 이와 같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